반갑습니다.
하나, 둘, 셋.
트위치하는 녹색지 녹지입니다.
나를 키운 건 거짓말이지.
오늘 해볼 것은 미드 애니입니다. 본계정이 정지를 먹어서 부계정을 파서 레벨도 올리고 전 라인 연습을 하려 서폿을 잡았는데 서폿 인기가 많은지 미드를 밀려버려서 미드 애니까지 하게 되었습니다.
아직 멀었어?
자, 시작은 무난하게 라인전으로 시작해줍니다.
<laughs> 내 곰인형 키버 못 봤어? 꼭꼭 숨어라, 머리카락 보일라.
르블랑 따위는 저를 이길 수 없죠? 아니요, 사실 저 녹지를 이길 수 없는 겁니다. 네, 이건 변수입니다.
어우, 겁쟁이.
하지만 제가 집을 다녀올 동안 르블랑이 집을 안 가서 바로 집으로 보내줬죠.
적을 처치했습니다.
우와! 어우, 겁쟁이.
적을 처치했습니다.
그렇게 서열 정리를 해준 르블랑을 한 번 더 따줍니다.
하나, 둘, 셋. 우와!
학살 중입니다.
이 친구는 집을 가고 싶을 때마다 저를 찾는 것 같아요. 제가 택시인 줄 아나 봅니다.
난 성냥 가지고 안 놀아.
미쳐 날뛰고 있습니다.
이젠 제가 이 친구의 담당 일진이 되어버렸습니다.
제압되었습니다.
근데 여전히 정글 차이는 어마무시하군요.
적을 처치했습니다.
이후 현란한 혈투를 벌였습니다.
곧 포탑 방패가 사라집니다.
거의 뭐 용호상박의 상황에서 비겼다 치고 집을 가려 합니다.
적에게 당했습니다.
아, 여기 어디냐?
적을 처치했습니다. 적을 처치했습니다.
이후로도 저는 열심히 이겨내지만
적에게 당했습니다.
적은 전장의 화신이요.
왜 저 빼고 전부 못하는 거죠? 개빡치는데 서렌까지 나오는군요. 너네는 저라 그냥. 오빠. 후, 빨리 경직 풀리길.
패배.